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요새 너무 잘 안 풀려서 한동안 일반 영상은 쉬었는데, 원래 계획은 새해가 돼서 새해 영상으로 찾아오려고 했는데, 그래도 올 한해 같이 웃고 울었던 우리 친구들이 생각이 나서 이대로 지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다. 내가 처음 영상을 올렸던 때가 2021년 7월이었는데 벌써 2년 반이 지났네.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까지 많은 친구들이 생길지 몰랐는데 여기까지 올 수 있게 옆에서 응원해주고 호응해 주었던 우리 토쟁이 친구들 덕분에 내 채널도 성장하고 또 나도 즐겁게 방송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그런데 이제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은 너무나 부족한 게 좀 많았고 또 친구들 기대에도 내가 또 부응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크게 내색은 안 했지만 혼자 속으로 엄청 미안해하고 스트레스도 솔직히 많이 받았던 게 사실이야. 그래서 나로 인해 누군가는 이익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또 피해를 받는 사람도 생기잖아. 그래서 그런 게 괴롭기도 하고 또 내 스스로한테도 실망하기도 하고 이래저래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. 그래도 이제 새해가 이제 시작하니까 이런 것들을 잘 견뎌내 가지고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성숙해진 토박이가 되도록 더 노력할게, 친구들아. 다들 올 한 해 마무리 잘하고 나는 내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. 항상 미안했고 그리고 고마웠고 감사했다. 다음에 만나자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